안녕하세요. 바다별농자입니다. 벌써 한 겨울이 지났습니다. 올 2월 하순인데 땅도 풀리고 추위가 많이 가셨습니다. 그래서 앞에 보이는 거 있으시죠? 돼지감자입니다. 돼지감자가 의외는 지금 줄기가 겨울 내내 이제 다 죽어서 줄기를 제거를 하고, 돼지감자는 가을에, 초겨울에 캐는 것보다도 겨울 지난 다음에, 추위를 머금고 지난 다음에 먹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돼지감자는 뭐가 좋으냐면은 당뇨병의 원료로 이렇게 쓰입니다. 그래서 돼지감자는 겨울 지난 다음에 이렇게 이른 봄에 2월이나 3월 초에 바로 캐는 게 좋습니다. 캐다 보니까 이거가 지금 온저리에 조금 이렇게 씨앗이 해마다 캐먹는 건데, 여기서만 캐도 그냥 한 가족을 실컷 먹습니다. <laughs> 예, 이렇게 담아서 먹으면 아주 깍두기처럼 더 맛있고 고구마나 약한 맛이 납니다. 그래서 아주 먹는 것도 사각사각한 맛이 나고, 돼지감자 뭐 이렇게 말려서 조리도 해먹고 물도 끓여서 먹고 좋습니다. 그래서 캐보니까 삽으로 캐는데 이렇게 잘렸어요. 등치가 큰 것들은. 그래서 삽보다도 이 호미로 살금살금 캐는 것이 참 좋은 것 같습니다. 여기가 지금 이렇게 들어있는 건데 한번 캐보겠습니다. 예, 대련 돼지감자가 많죠? 예, 이거 지금 한 뿌리 심었는데 해마다 이렇게 돼지감자는 번식력이 워낙 좋아갖고 일부러 심을 것도 없고 거름도 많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래서 심으시면 좋습니다. 돼지감자는 자색감자라고 해갖고 자색도 있고 또 이렇게 누르스름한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돼지감자 이렇게 심으시면은 아주 간식으로 좋습니다. 물 많이 끓여 드시잖아요. 말려서 여름에 차로 이렇게 마시면은 구수하니 아주 참 좋습니다. 예, 그리고 샐러드용으로도 먹을 수도 있고 다양하게 먹을 수가 있습니다. 감자처럼 애린 맛도 안 나고, 그래서 아주 손쉽게 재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옛날에는 담장 밑에 돼지감자가 엄청 많았잖아요. 막 캐 없애기가 바쁘고. 이렇게 보세요. 많이 달리잖아요. 예. <laughs> 불로소득이지 뭐. 자원이 우리나라는 없으니까 자원을 스스로 만들어서 먹는 것도 괜찮습니다. <laughs> 당뇨병 요새 아주 젊은 사람들도 많이 걸리는데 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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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방 차원에서 이렇게 음식을 식물로 섭취해서 먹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얼마나 많습니까? 이거 <laughs> 엄청 많이 나오죠? 네. 많이 나오죠? 예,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돼지감자를 캐는 남자 <laughs> 바다별농장에서 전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올해도 농사 잘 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